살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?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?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불안한 당신에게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바로 근거 없는 자신감의 중요성입니다. 혹시 근자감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보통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지만 사실 우리 삶에 엄청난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죠? 허준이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근거 있는 자신감은 너무 연약하다. 시험을 잘 보거나 어떤 분야에서 성공했을 때 얻는 자신감은 그 근거가 사라지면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. 하지만 근거 없는 자신감은 다릅니다. 이건 마치 튼튼한 멘탈 갑옷과 같아요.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해주죠. 자신감은 회복 탄력성과 연결됩니다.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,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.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. 행동경제학에서는 자기 과신이라는 용어로도 설명하는데요. 긍정적인 마음으로 밀어붙이는 힘이 때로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. 중요한 건 긍정적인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. 작은 성공 경험들을 쌓아가면서 자신감을 키워나가는 거죠. 이제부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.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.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무장하고 멋지게 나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오늘부터 근자감 뿜뿜 잊지 마세요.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입니다.